요즘 세상 진짜 좋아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킴제제입니다. 주방용품계에 떠오르는 샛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단미. 단미라는 브랜드가 확 떠오르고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다 보니까 집에서 많이 해먹어요. 집에서 많이 해먹다 보니까 욕심나는 게 바로 주방용품. 그 주방용품들 중에서 약간 파스텔 톤으로 비장하게 만들었고 편의성까지 더한 제품이라서 요즘 인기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단미 브랜드에서 멀티쿠커 제품을 협찬받았고요. 어, 일 인 혼밥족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약간 귀차니즘이 극대화되어 있지만 집에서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한테 적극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제가 뜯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아, 왜 킴제제가 추천을 했구나 하고 아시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언박싱부터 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서 자, 싹 한번 뜯어가지고 왔는데요. 전체 구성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단미 실리콘 멀티쿠커 본품 뚜껑이 있어요. 또 하나 있는 게 여기 찜기, 찜기가 있고 전원선이 있습니다. 왜 이 제품을 멀티쿠커라고 하냐면은 마법 같은 일이 탁 펼쳐질 건데, 여기서 고기를 다 구워 먹고 나서 뭘 하냐? 짠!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리면은 이게 냄비가 되는 거예요. 이 냄비가 돼서 뚜껑 딱 덮고 바로 찌개 같은 거 먹을 수 있게 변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쉽게 말해서 올인원 제품 아시죠? 하나로 모든 걸 다 가능하게 만든 제품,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끓이기, 찜, 볶음, 베이킹, 구이 하나 가지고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돼요, 다. 이 기능적인 면만 놓고 봤을 때는 이걸 안 살 이유도 없고 필수품이라고 보이는데, 제가 또 이렇게 만만하진 않습니다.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기가 굉장히 잘 굽히는지, 그리고 이 열 전도율이 얼만큼 좋아서 물이 빨리 끓고 라면까지도 먹고 실제 진짜 쓸 수 있는 제품인지 한번 검증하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원부터 연결을 해야 되겠죠. 이 전원을, 오, 길이. 이 전원 길이 자체가 한 일 미터 좀 더 되는 것 같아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단미 멀티쿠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전원 누르고 기능을 누르면은 여기 불이 들어와서 끓이기, 찜, 구이, 볶음, 베이킹, 조림 다 바꿀 수 있고, 자, 여기 일단 먼저 구이부터. 구이를 선택하니까 몇 도를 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어요. 백이십 도부터 해서 쭉쭉쭉 올릴 수 있습니다. 일단 제일 센 이백 도 선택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볼항정, 볼항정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이 충분히 올라왔으면 고기를 얹으면 칙 하는 소리가 나야 돼요. 아, 제가 약간 전기 쿠커에 대해서 선입견이 조금 있었어요. 전기 쿠커들은 화력이 약해서 잘 안 굽힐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전혀 아닙니다. 와, 정말 맛있게 익고 있고, 아, 배고파집니다. 와, 씨. 고기 진짜 노릇노릇하게 익었어요. 장난 아니죠? 잘 굽힌다. 자, 온도는 백삼십 도 정도로 낮췄고요. 고기 한번 맛보겠습니다. 음, 진짜 편리한데 빨리 익히고 맛있습니다. 조금 단점이라고는 음, 일 인용 정도예요. 일 인용 정도. 이 인이서 먹기에는 고기를 팍 집어먹으면 고기가 빨리 떨어질 것 같은 사이즈고요. 혼자서 드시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아, 고기가 있으니까 소주를 한잔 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잔 하시죠. 이 고기하고 숙주랑 같이 볶으니까 지기네요. 멀티쿠커 자체가 기름이 막 다 바깥으로 퍼지는 스타일이 아니고 중간에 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숙주 같은 거 같이 넣어서 고기 구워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고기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인정. 와, 혼술용은 진짜 대박이다. 가스도 필요 없어. 전기만 있으면 되네.
자, 고기를 다 먹고 나면은 분명히 사람이라면 고기에 대한 예의가 있고 음식에 대한 예의가 있으면은 탄수화물이 땡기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자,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 실리콘 부분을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실리콘을 올리면은 바로 냄비예요, 냄비. 저 지금 그 팬이랑 냄비랑 해가지고 딱 한 개 쓴 상태입니다. 설거지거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줄어든다 소리죠. 자, 여기에 그대로 물을 붓습니다. 다시 끓이기 모드로 팔 단, 팔 단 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라면 한 개 먹어줘야죠. 자, 물 진짜 빨리 끓어요. 자, 여기에 라면 싹. 아우, 소리가 바글바글바글하네. 파워가 좋아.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있는데 옆으로도 막 나와요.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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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국물부터 한번. 어, 뜨거. 아, 이 돼지기름이 조금 있는 상태에서 끓였더니 맛있어요. 살찌는 소리가 들리지만 이게 또 기가 막히게 맛있어질 수밖에 없는 조합이라는 점. 이런 멀티쿠커가 좋은 점이 한 개 더 있는데요. 일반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불이 꺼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열을 은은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 단계로 가장 낮춘 상태고 안에서 뽀글뽀글 열을 채워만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라면 뚜껑이 또 제맛이죠. 음. 아, <clears throat> 와, 이게 제가 진짜 결혼 전에 이런 제품이 나왔다면은 와, 돼지 됐을 것 같아요.
혼자 먹기 너무 좋아. 고기 구워 먹고 혼자서 그닥 튀지도 않았어, 기름. 거기다가 라면까지 바로 끓여가지고 먹는데 맛이 없으면 이상할 정도. 당연히 맛있겠죠. 아, 근데 이 국물이 진짜 뜨끈뜨끈하게 유지가 되는 게 라면을 끓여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그 소고기 등심 있죠. 기름 잘잘하는 나를 위해서 투뿔 꽃등심을 사와서 구워 먹는 거예요. 구워 먹고 나서 거기에 남은 기름에다가 집에 있는 된장에 두부 좀 총총총 썰고 애호박까지 딱 썰어가지고 막 넣어요. 그리고 남은 고기 조금 넣고 그러면은 끝났다. 와, 돌판 된장 하잖아요. 돌판 된장 빠이빠이 바이. 은은한 열이 계속 있으니까 돌판 역할 충분히 해주고 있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밥까지 때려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그날 끝. Game over. 그만큼 만족하는 제품이었다 소리고요. 단점은 이 전기. 이 전기가 그렇게 선이 길지가 않아요. 아, 우리 자취생이랑 혼밥들을 생각해보면은 보통 티비 보면서 먹을 때 그 선의 간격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 그럼 멀티탭부터 써야 돼. 아, 그 부분이 좀 아쉬워서 선을 조금 더 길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점. 자, 그리고 실리콘으로도 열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냥 막 만지시면 백 퍼센트 화상 입으니까 조심하시고, 항상 만지실 때는 여기 밑에, 밑에 잡을 수 있게 돼 있으니까 밑에 잡으세요. 이런 몇 가지 주의점만 조심해 주시면은 혼밥하고 그리고 혼술하고, 사실 저처럼 이렇게 또 유부남이 몰래 밤에 혼자서 술 먹는 이런 타이밍에 하나로, 설거지거리 하나로 모든 걸 끝낼 수 있는 굉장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상 킴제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